어? 물범과 바다거북에 붙어있는 이 장치는 뭘까요? 해양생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밝혀내는 그 중심에는 biologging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biologging은 해양생물의 몸에 센서를 부착해 행동과 환경 데이터를 기록하는 첨단 연구 기법을 말하는데요. 해양생물의 활동, 생리, 환경, 위치 정보 등을 측정하기 위해 다양한 장비들이 활용되고 있죠. 수온, 수심 같은 환경 정보는 물론 생물의 이동 경로와 서식지까지 상세히 파악할 수 있는데요. 그들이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는지를 밝혀내는 중요한 지표인 셈이죠. 해수부는 국내의 바이오로깅 기술을 적극 도입, 바다 생태 연구를 진행해 대구의 산란장을 조사하고 서식지 보호 방안을 마련했으며 참문어와 대게의 서식 특성을 밝혀내는 등 수산자원 관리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육 년부터 시작한 점박이 물범의 위치 추적 연구를 통해 러시아와 중국까지 이어지는 이동 경로를 세계 최초로 확인하기도 했으며 바다거북의 회유 경로 연구를 통해 서식지를 보호할 방안을 찾아내기도 했죠. 바이오로깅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해양 생태계 보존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핵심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혹시 해양생물들이 이 장치 때문에 불편해할까봐 걱정이시라고요? 바이오로깅 연구는 동물실험윤리위원회와 해양동물보호위원회 승인을 통해 이루어지며 일정 기간 지나면 떨어져 자연스럽게 해상으로 떠올라 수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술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진 않는 만큼 해양생물을 보호하기 위한 깨끗한 바다 함께 만들어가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